아, 테레비 보려고? 어?
안 나온다, 안 나와, 안 나와.
어? 안 나와? 저거 아버지, 제가 할게요. 아버지.
화면은 나오지.
응?
화면은 나오지. 아니야.
좀 기다려야지. 어, 아버지. 아버지! 이쪽으로 와.
화면도 보이냐?
에?
나이타, 나이타.
영상 찍어야 되는데? 안 되는데.
인출하고 나이타.
좋지, 아버지.
뭐 좋기는 무엇이 좋냐? 하나도 나는.
하나도 안 좋아? 무엇이 안 좋아? 알았어. 같이 놀러 가면 안 돼? 응? 놀러 가게. 응? 아버지, 놀러 안 가?
응?
안 가? 밖에? 싫어? 그럼 설마 갔다 온다?
갔다 온디요, 뭐냐요.
응.
요, 바깥에.
응. 나도 올 건데.
응?
한 왜 배가 많아가지고 해군배가
옛날에 여기 뭐냐가, 지금은 그런 뭐냐가 없어.
응.
근데 내 눈에는 나는 다 날씬한 애들만 보이고 나는 내 아들만 살쪘던데.
그랬더니 옛날에
군인들이?
응.
엄청나게
난 살찐 군인 한 명도 못 봤어.
여가 항구도시.
내가 아닌가 보다.
그렇지. 원래 군인은 살찌면 안 되는 거야.
안 되는 거라.
항구 주먹 쥐는 놈들이 엄청나게.
군인이 살찌면 안 돼. 그래.
우리 주연이는 군인이 아니고 공무원이야.
아니, 군인들은 다 공무원이야.
일하는 게.
아버지 1월 14일 날 태영이 군대 갔을 때 같이 가게.
하도 많으니까 이제 식당.
1월 14일 화요일 날 올라와 같이 놀러 가게.
추워서 아니 추워서 놀러 가는 거
식당이 뭐 먼저 먹거든.
그래도
사용하구나.
춥기는 한데.
응? 증조 할아버지고 외할아버지, 할아버지고 이렇게 하는 게 똑같지.
기껏 해도 살이 쪄가지고.
1월 14일 날 같이 가.
엄청나게 먹어?
1월 14일이면
응.
식당 지금 먹는
다음 달 1월 14일. 아버지 내가 1월 13일 날 모시러 가려니까
잘
같이 갔다 와야지.
그래도 춥기는
뭐 그렇게 찌지 이 사람아.
살찐 사람들 보면 많이 먹어.
근데 내가 대체로 저기 우리 식당을 이용하잖아.
갔다 오기는 갔다 와야 되는데 추울 때 감기 걱정이겠나 이 말이야.
보통 살찐 애들은 나보다 3배를 더 먹는 것 같아.
많이.